전체 내용 또는 각 채팅방별로 구분해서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카톡의 각 채팅방에 있는 사진 및 동영상, 파일, 인터넷 주소 등을 모아보거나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특히 톡서랍을 익혀서 전체 데이터를 모아 관리하는 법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카톡을 실행하셔서 원하는 채팅창으로 들어가세요. 현재 채팅창 화면에서 오래전 사진을 보려면 힘들기 때문에 메뉴 아이콘을 선택하면 주고받은 데이터별로 모아볼 수가 있어요. 우선 사진 및 동영상을 보려면 여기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현재 채팅창에서 주고받은 사진 및 동영상이 표시됩니다. 사진에 길게 눌러보세요. 다른 사진도 추가로 선택하여 스마트폰에 저장하거나 삭제도 할 수 있어요. 일일이 선택하지 않고 한꺼번에 삭제하시려면 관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모두 삭제를 선택하시면 현재 채팅방에 있는 모든 사진 및 동영상은 삭제가 돼요. 저는 삭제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래의 톡서랍 바로가기를 선택하시면 카톡의 모든 사진 및 동영상을 볼 수 있어요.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주고받은 인터넷 주소를 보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주소를 선택하여 다른 채팅방에 전달하거나 삭제가 가능해요. 이제 전체 데이터 내용을 볼 수 있는 톡서랍을 바로 가는 방법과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카톡 첫 화면에서 친구 목록으로 가세요. 나의 프로필을 선택합니다. 나와의 채팅을 선택하세요. 상단의 서랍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전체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나와의 채팅창에 있는 그린 네모와 모든 채팅창에서 주고받은 사진 및 동영상, 파일, 인터넷 주소가 나왔네요.
여기에서 사진 동영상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전체 내용 또는 각 채팅방별로 구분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길게 누른 뒤 여러 데이터를 선택하여 아래 메뉴 중 저장하거나 다른 채팅창으로 전달 삭제가 가능해요. 전체를 선택한 뒤 책갈피 모양의 중요 표시를 선택해보세요. 그러면 중요 표시한 사진이나 동영상만 모아볼 수 있어요. 자주 찾아보는 데이터에 표시하면 되겠네요. 또 보낸 사람을 입력하여 검색하면 모든 채팅방에서 그 사람이 보낸 사진이나 동영상이 결과로 나와요. 그리고 검색할 때 달력을 선택하시면 현재 날짜부터 지정한 날짜까지 내용이 나옵니다. 이전으로 되돌아가 내 채팅방에 넣어둔 글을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내 채팅방에 넣어둔 글은 여기서는 메모로 관리할 수 있어요. 메모 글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연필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하여 내용도 수정할 수 있고 다른 채팅창에 전달도 가능하고 삭제도 할 수 있어요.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내용을 수정한 후 완료를 하세요. 두 개의 이상 메모를 선택하여 하나의 메모로도 합칠 수도 있어요. 메모 하나를 길게 누르시고 추가로 다른 메모를 선택한 후 좌측 하단에 있는 더하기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이 하나의 메모에 들어갔네요. 완료를 하시고 확인하세요. 여기에도 중요한 메모는 중요 표시를 하세요. 그 외 파일이나 인터넷 주소 내용도 같은 방법으로 활용해보세요.
오늘은 카톡의 모든 자료를 모아보고 관리하는 방법 배웠습니다. 카톡 자료는 저장하지 않아도 차지하고 있는 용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자료는 삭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